아, 그늘 시원합니다. <laughs> 그렇군요. Jongno 일가 교차로, 예, 국세청 앞에 와 있는데요. 저 지금 국세청인가? <laughs> 그렇군요. 음, 예전에 이십 년 전까지의 제가 한국에 있었을 때에 그때의 모습에서 일단 큼직큼직한 어떤 그런 것들은 크게 달라진 것 같지는 않습니다. 배치라든지, 예, 그런 건 달라진 것 같지는 않고, 일단 못 보던 건물들, 못 보던 건물들, 예, 높은 건물이 많아졌네요. 예전보다. 예, 상당히 높은 건물이, 고층 건물이 많아졌습니다. 예, 그런 것이랑 그다음에 녹지 공간이 좀 많아 보이고, 아까 그 청계천도 상당히 인상적이었고, 그렇군요. 어, 당연히 지금 차들은 다 한국산이죠. 예. <laughs> 늘상 토요타, 뭐 혼다 이런 것만 보다가 한국에 와서, 예, 현대 기아, 아, 기아차, 현대 기아차가 확실히 많군요. 우리나라 국산차를 보니까 참 신기합니다. 아, 그렇군요. 디자인도 참 많이 좋아졌다. 야, 일본 차보다 낫다 훨씬. <laughs> 그리고 길이 많이 넓어졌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일본처럼 이렇게 길 정리도, 정리정돈도, 예, 잘 해놨군요. 아, 그런 점은 많이 달라졌습니다. 어, 교보문고. 이십 년 만에 오는 교보문고입니다. 옛날에 이런 문 없었는데. <laughs> 이십 년 만에 회전문이 생겼군요. 어. 예, Gwanghwamun에 왔습니다. 이야, 넓네요 진짜. 그건 하나는 안 변했네. 어, 그리고 저 지하에 저건 뭡니까? 저거 지하철 입구인가? 어, 저거 새로 생겼네요. 이야, 광장도 새로 이렇게 깨끗하게 정비되어 있고, 여기에 무슨 행사, 늘상 그 텔레비에 보던 행사를 하는 곳이군요. 아, 야, 진짜 마음이 탁 트입니다. 이 광화문 광장에 오면은 정말, 야, 진짜 이렇게 넓은 곳이네요. 오. 어디나 스테이지, Anywhere stage. 아, 이 Gwanghwamun에, Gwanghwamun이 상당히 넓어졌습니다. 상당히 넓어지고 정리정돈 잘 돼 있고, 그리고 이렇게 녹지 공간도 많이 생겼네요. 저기 카페도 생긴, 카페가 있고 이런 분수대가 생겼다든가, 상당히 정리정돈이 깔끔합니다. 어, 좋네요. 아, 저렇게 한복을 입고 걸어주시는, 예, <laughs> 외국분들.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이쁘다. <laughs> 아, Gwanghwamun. 아, 그렇지. 또 서울 왔으면 Gwanghwamun 한번 가줘야지. 이야. 예, Gwanghwamun에 왔습니다. 예, 들어가 보겠습니다. Gwanghwamun 인. 오, 아, 네. 예. 아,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라. <laughs> 아이고 이뻐라.
어, 그렇군요. 아, 이제 일본처럼 아주 저기 그 전통 복장 코스프레를 예, 하는 분들이 많군요, 한국에도. <laughs> 아, 재밌다. 아, 그렇구나. 어디 가세요? <laughs> 이분들. 어, 그렇구나. <laughs> 야, 진짜 이렇게 옛날에는 이런 모습이 없었습니다. 제가 한국에 있었을 때는 이렇게 광화문이 관광지가 돼가지고 이렇게 예, 한복 입고 걸으시는 분은 없었습니다, 예전에는. 아, 지금 일본에 아사쿠사라든지 그런 데 가면 이렇게 기모노 복장하고 이렇게 다니는 분들 많잖아요. 특히 외국 분들인데 한국도 이제 그런 모습이 보이게 되어서 참 좋습니다. 아, 이런 게 정말 관광지다운 모습이죠. 아, 좋네요, 정말. 외국 분들이 한국을 예, 즐기고 있습니다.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한국에 오셔서. 웰컴. 아, 저, 알겠습니다. 티켓은 저쪽에서 또 구매해서 오는 거군요. 아, 그렇군요. 처음 와서 몰랐습니다. 예. 어, 한복 착용자 티켓 없이 바로 입장. 그렇군요. 일본에도 이런 시스템이 있었나? 어, 성인 한 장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바로 왕이 계시네요, 왕이. <laughs> 아, 예. 경복궁 안에 들어왔습니다. 오, 저도 예전에 한국에 있을 때는 좀처럼 오지 않은 곳인데, 예. 아, 진짜 인터넷으로 많이 보긴 했는데 요즘에 그 한복이, 우리나라 한복이 디자인이 참 많이 달라졌어요. 예전에 제가 있을 때보다 진짜 많이 개량됐다고 할까? 어, 그죠? 많이 지금 세련되고 이뻐졌습니다, 한복이. 어. 일단 지금 도쿄에는 그 외국인 관광객이 엄청 많습니다, 지금. 예, 지금 빠글빠글할 정도로 외국인 관광객이 많은데, 지금 서울에도 물론 외국인 관광객이 있지만 일단 도쿄만큼은 그렇게 많지는 않군요. 아, 약간 아쉬운 부분이긴 합니다. 예, 아까 제가 저 도쿄에는 외국인 관광객이 많은데 서울엔 별로 없다는 말씀, 예, 취소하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많습니다. 어, 외국인 관광객 엄청 많습니다. 이야, 대단합니다. 오. 야, 진짜 제가 예전에 그 도쿄 디즈니랜드 거기 혼자 갔다가 참 아주 진짜 진짜 뻘쭘했는데 <laughs> 거기는 진짜 그 연인들 이 오는 곳이지 이렇게 아저씨가 혼자 가는, 그 남자 혼자 가는 그런 데가 아니거든요. 아, 그걸 제가 느꼈어요 그때. 예. <laughs> 얼마나 뻘쭘했는지. 지금 딱 여기가 그렇습니다. 여기가 지금 예, 남자 혼자 이렇게 아저씨 혼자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나불대면서 다니는 그런 데가 아니에요. 예, 최소한 이렇게 친구들, 예, 여행객 그 단체로 와가지고 아니면 연인들이 같이 오든가, 예, 혼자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떠들어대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laughs> 야, 그렇군요.
예, 저기 인스타 사진인가요? <laughs> 외국분들 인스타 사진. 예, 지금 경복궁 인기 만땅입니다. <laughs> 어.
Hindi mo pwede ganun lang. Ah, sige, sige, sige.
어, 경복궁 바로 옆에, 예, 한복 대여집이 있습니다. 어.
Hello, sir. Do you want a rental?
아, 저기 한복집에 <clears throat> 점원도 이제 외국인을 쓰는군요. 어. <laughs> 인력거가 있습니다. 예. 도쿄와는 다르게 인도를 달리는군요. 예, 그리고 자전거군요. 어. 예, 아까 본 인력거. 예. <laughs> 그렇군요. 아, 자전거네, 자전거. 어. 카페 이름이 지유가오가입니다. 지유가오가 핫점에 있어. 어. 일본 걸 좋아하는군요. <laughs> 금준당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어. 어, 또 스킨케어 크림 그 파는 상점이라고 합니다. 어, 상당히 고급스럽군요. 야, 어, 지금 뭐 냄새가 지금 상당히, 예, 그윽한 냄새 향기가 납니다. 어, 음, 약간 일본풍의 그런 상점이군요. 예. <laughs> 어래? <laughs> 아, 설마 이게 있었을 줄이야. <laughs> 아, 여기는 신규 건축을 하고 있군요. <laughs> 한옥집의 신규 건축입니다. 음, 여기 뭘까요? 카페인가? 어, 음, 이쁜 상점이네요. 어, 아, 들어가 보고 싶다, 여기. 아, 어, 향기가 아주 좋은데. 이야. 일본이랑 다른 게 이 상점 들어가면 영어를 하시는군요. 저기 점원께서 hello 하면서 영어를 하십니다. 일본 같으면 그냥 저기 일단 일본어로 하고 마는데 한국에서는 예, 영어를 하십니다. 어이, 쿨합니다. 좋습니다. 예. 아, 점점 산으로 올라가는군요. <laughs> 언덕으로 올라갑니다. 어, 그렇군요. 근데 이 보안관들은 뭡니까? 어, 정리하시는 건가? 이리 가라고. 어, 이건 뭐야? 어, 야, 언덕 올라갈수록 본격적으로 한옥이 시작되는군요. 어, 멋있다, 여기. 이야. 근데 당연한 얘기지만 사람이 지금 살고 있겠죠? 어떤 분들이 사시는 걸까요?
Zoom you
이야, 진짜 외국인들 많네. 관광 코스네. 저긴 뭐야? 저기까지인가? 지금 보안관께서 예, 저 이상은 가지 말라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구나. 아, 여기까지입니다. 예. <laughs> 태극기를 흔들어주는군요. 고맙습니다. <laughs> 혹시 할 수만 있다면 집 하나 좀 어딘가 개방해서 예, 외국인들을 위해서 좀 들어갈 수 있게끔 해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아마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할 겁니다. 예.
여기까지 왔으니까 좀 이렇게 겉모습만 보이지 말고 어디 하나 지금 대표적으로 하나 한 채만 좀 개방해가지고 대표적으로, 예, 외국분, 외국분들이 아, 내부는 이런 모습이구나 하는 걸 좀 내부까지 알 수 있게끔 해줬으면, 예, 한결 고맙겠습니다. <laughs> 어, 이게 혹시 그 헌법재판소 아닙니까 이게? 어, <laughs> 내 생각이 맞다면. 아니, 이거는 경찰이 운영하는 이동 화장실입니까? 어, 이런 거 처음 보네요. 예, 일본에 이런 거 절대 없습니다. 이야, 이런 거 좋은데? 예, 오늘의 라스트로, 예, 홍대 입구에 왔습니다. 어, 역시 젊음의 거리답게 아까 그 Jongno나 명동에서 보지 못했던 노래방이라든가 맥주집, 예, 그런 대학생들이 많이 갈 만한 그런 가게가 많네요. 어, 그렇군요. 여기가 홍대구나. 들어봅시다. 어, 여기는 그 캐리커처, 예, 그 캐릭터를 그려주는 그런 가게군요. 어, 그 얼굴을 보고, 예, 즉흥적으로, 예, 거기에 맞는, 예, 좀 코믹적인, 예, 캐릭터를 카드네요. 카드를 만들어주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자기 그 저기 얼굴에 그 캐릭터를 이렇게 조그맣게 카드로 형식으로 그려주는군요. 재밌겠다. <laughs> 하, 이 버스 뭡니까? <laughs> 뭡니까 이거? 어, <laughs> 어, 재밌다. 어, 마을 버스인가요? 이야, 아, 마포순환 열차 버스. 어, 마을 버스네요. 근데 잘 보면 말이죠, 저기 일본 테레비 방송국의 캐릭터를 약간 모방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조금 납니다. 예. 와플 맛집. 어. <laughs> 여긴 뭡니까? 일본어로 어떻게 써있는데 오니짱 간발에 <laughs> 오빠 파이팅. <laughs> 뭐야 이거? 우마이 스나기모. 아, 무슨 뭐 일본어로 이렇게 써있는데 일본 체인점인가? 아, 이건 무슨 집입니까? 맥주집인 것 같긴 한데, 음, 왠지 낭만이 있습니다. 예, 낭만, 낭만이 느껴집니다. <laughs> 어, 야, 소주에다가, 예, 고기를 구워 드시는 분위기 짱입니다. 나왔습니다. 라멘집. 예, 이름 그대로, 예, 라멘집입니다. 라멘집. <laughs> 라멘집. 어, 무슨 라면? 어, 일본식 라면이 있네요. 미스 돈코츠 라멘, 탄탄멘, 예? 시오라멘, 쇼유라멘 다 있고. 어, 그렇군요. 오야코, 오야콩도, 오야코도 뭐지? 오야코동? 어, 부다동. 그렇군요. 본격 일본식 라멘점이군요. 어, 그렇군요. 키니로 합니다. 어, 여긴 뭡니까? 어, 한옥 분위기의 카페군요. 어, 커피, 티 하우스. 이음. 어, 이음이라는 곳이군요. 이야, 분위기 있는데요. 어, Hello, hello. 어우, 여기는 무슨 집입니까? 이건 그냥 인테리어인가? 음식점인가? <laughs> 아, 음식점이네요. <laughs> 이건 그냥 인테리어였습니다. <laughs> いけないいけない。クレヨンしんちゃん、 예, お酒飲んでます。 <laughs> ダメダメ. 아, 분위기 좋습니다. 예, 저희 원탁 저기 식탁에, 예, 소주랑, 예, 삼겹살 구우면서, 예, 친구들하고 옹기종기 모여서, 예, 소주를 한 잔, 예, 하는, 예, 아, 진짜 초저녁에 이런 분위기 참 좋습니다. 아, 좀처럼 도쿄에서는 느끼기 힘든 그런 분위기군요. 아, 참 좋습니다. 음. 아, 이렇게 진짜 오픈된 그런 가게가 많아요. 예, 참 좋네요, 진짜. 참 좋습니다. 예, 아직 저기 본격적으로 덥지 않을 때, 예, 아직 초여름으로 가는 그런 시기에, 예, 선선하잖아요. 예, 밖에 바람 쐬면서, 예, 고기 구우면서 소주 한잔 하면서. <laughs> 야, 진짜 분위기 딱이네. 어, 이건 또 뭡니까? 이건 또 동태전. 아, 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진짜 이거. 아, 옛날에 이거 잔치할 때 많이 만들어 먹던, 예, 그런 전. <laughs> 저거 진짜 맛있죠. 아, 정말. 어, 토리키소쿠. 이거 일본에 있는 이자카야 아닙니까? 어, 한국에도 있네, 이거. 들어왔네, 이거. 어. 어, 여긴 뭐야 또. 어. 야, 진짜 여자분들 여기 오면 정말 심심하지 않겠네요. 어, 정말 볼 것 같습니다. 아, 역시 젊음의 거리답게, 예, 거리 공연, 예, 거리 공연 빼놓을 수 없죠.